안녕하십니까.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 아들이 이제 그 백 회 찍을 때마다 기념 녹화 좀 하시라고 그래서 육백 회 기념으로 뭘 할까 하다가 제가 이제 가르치는 아이들 다 밥을 사줘요. 그래가지고 그 식비가 이제 꽤 많이 나오는데 거의 제가 사 먹는 것만 해도 그 한 달에 뭐 한 육십 끼 이상이 되니까 둔산동에 있는 거의 모든 뭐 돈은 아니지만 어쨌든 먹을 만한 데는 다 찾아서 다녔습니다. 그래서 장기간 먹어보고 학생들과 이제 논의를 하다가 어쨌든 학생들이 싫어하지 않고 제가, 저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집을 둔산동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서열도 있지만, 그쵸? 어쨌든 그러니까 첫 번째 일 위는 친절한 말순씨라는 식당입니다. 한식 뷔페를 칠천 원에 하는데요. 뭐 학생은 오천 원인가? 그런데 어디 있냐면 이게 탄방초등학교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탄방초등학교 가자고 한 다음에 택시에서 내려서 탄방초등학교 건너편을 보면 한식 뷔페가 있는데 이제 보리밥도 비벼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매일 나오는 반찬이 다릅니다. 그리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방장을 압니다. 어마어마하게 그 에프엠대로 사시는 분인데 한식 뷔페 여기를 가면 그러니까 이 가격 대비로 아이들이 한 달 내내 먹어도 질리지 않게, 그러니까 이렇게 찾아오는 층이 그러니까 한 뭐 삼십 대 이상 층들도 오고 뭐 그러는데 뭐 굉장히 그 뭐라 가격 대비 효용이 좋습니다. 그리고 먹을 만하니까요. 다 반찬이. 자, 그래서 일 위는 친절한 말순씨, 예, 탄방초 앞에 한식 뷔페를 뽑고요. 이제 이 위는 이거 둔산동에서 이제, 이제 저기 그 법원 앞에서 제가 교습소 하다가 이쪽 그 국화 우성 아파트로 세이브존 근처로 이사 왔는데 돌아다니다가 이제 명랑식당이라고 찾았습니다. 저, 저기 문정초등학교 뒤에서 한참 내려가야 되는데 좀 외져요. 명랑식당 이제 한식집입니다. 뭐 오천 원, 오천 원짜리부터 한 칠천 원짜리 뭐 이렇게 있는데 육천 원 선이면 다 먹는데 오천 원짜리도 많아요. 다 먹을만 합니다, 메뉴가. 그래서 제 공부방에서 일주일에 칠 일에서 사 일은 저녁에 배달을 해주십사 해가지고 사 일을 배달해서 먹습니다. 김치볶음밥도 그냥 볶음밥도 느끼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다 퀄리티가, 질이 다 좋습니다. 가격 대비 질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게 먹을 때 반찬도 깔끔하고 그래서 그 가장 집에서 먹는 거랑 가까운 그런 음식이라 명랑식당에서 시킵니다. 그래서 한식집 명랑식당, 집에서 먹고 싶은 느낌이 든다면 명랑식당 추천합니다. 집.
여기는 뭐라고요? 최고. 가격 대비 먹을 수 있는 것, 다 먹을 수 있는 것들로 한 열 가지 정도. 뭐 양도 최고고, 뭐 치킨 같은 거 시키면 치킨 통째로 한 마리 먹어도 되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전통의 문정보리밥집. 문정초등학교 뒤에 있는데 이제 보리밥을 비벼 먹기도 편하고요. 된장찌개 시키면 이 생선 조림이 하나 나오는데 한 도막, 생선 조림 한 도막하고 무 하나가 나오는데 요게 참 맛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문정보리밥집. 그 다음에 이제 충고에서 대로 건너편 뒤에 그러니까 오리돼지 숯불구이라고 있는데, 우리 제육볶음하고 그다음에 생선구이 이렇게, 이렇게 시켜가지고, 그러면 제육볶음 하면 이제 된장 조금 나오고 생선구이 나오는데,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제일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편안하게. 그렇죠. 여기 제육볶음과 생선구이를 하면 굉장히 푸짐합니다. 반찬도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에 전가복하고 청해로도 있고 상하이도 있고 그 비슷비슷하는데, 전가복 간짜장은 그래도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다른 데보다 학생들이 그래요. 학생들이 먹어보니까 확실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전가복 간짜장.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죽 손칼국수라고 거기 또 뭐 문정초등학교 뒤에 가면 찾았는데, 이 동죽이란 조개가 그렇게 있는데 굉장히 조개가 신선합니다. 평생 살면서 제일 신선한 조개를 먹고, 특히 만둣국. 그러니까 식사를, 그러니까 이제 식당을 들어가서 식사를 하려고 밥을 달라고 그랬는데 요리를 주시는 느낌으로 어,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동죽 손칼국수, 그래서 만둣국. 다른 데도 먹어봤어요. 많이 먹어봤는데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연둥이 쭈꾸미, 법원 앞에 연둥이 쭈꾸미 본가 있는데요. 뭐 주상접식, 쭈꾸미 정식 먹으면 무심하게 맛있습니다. 연둥이 쭈꾸미 법원 앞에, 이건 법원 앞에 있습니다. 자, 법원 앞에 변호사회관 건물의 지하 일 층에, 이건 이 층에 있고요. 어, 이 층. 그죠? 이제 황삼포크는 변호사회관, 그죠? 한마루 네거리 있는데 거기 김치찌개, 생고기 김치찌개 시키면 아이들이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생각나서 제일 맛있다고 김치찌개 돌아다니면서 생고기 김치찌개가 맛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특이하게 어떤 그 요리 느낌을 받고 싶으면 법원 앞에 홍대돈부리 가면, 그쵸? 어, 특이한, 아, 일식 느낌 나는 무슨 무슨 동, 무슨 무슨 동 뭐 이런 거 이렇게 좋고요. 그러니까 프랜차이즈 중에서는 하루엔, 하루엔소쿠, 그러니까 법원에서 어, 오른쪽으로 좀 가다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어쨌든 돈가스 종류들요. 이렇게 무난하게 예, 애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메뉴도 있고.
조금 더 이제 추가를 하자면, 그쵸? 추가를 하자면 이 뷔페는 뭐 여기 말고는 저쪽에 기억나는 게 전민동 가는 길에, 그래서 그쵸? 거기에 어, 돈가스 무한 뷔페, 무한 리필, 그거 생각나고요. 대전 살면서. 근데 한식집은 특별히 뭐, 그쵸? 이제 문정보리밥집, 보리밥, 된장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아, 그쵸? 여기도 된장찌개 맛있죠. 그러니까 둘이. 근데 다 이게, 이게 꼴, 이게 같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쭈루룩 쭈루룩 붙어 있습니다. 생선구이 이제 법원 오른쪽에 이제 어반장이라는 데 있는데, 어반장이라는 데. 이제 일반적인 생선구이, 어, 생선구이는 괜찮은데 밑반찬이 괜찮죠. 어반장도 그냥 그런 대로. 그다음에 전가복, 뭐 상하이, 청해로, 뭐 세 개 다 뭐 무난합니다. 청해로, 상하이, 청해로. 법원 앞에 자유대반점에서 저는 그 뭐더라? 법원 앞에서는 자유대반점이 있는데 이게 오래됐습니다. 이제 자유대반점에서 저는 잡탕밥을 잘 시켜서 먹습니다. 자유대반점 잡탕밥이 제일 맛있죠. 다른 데도 다 잡탕밥 시켜봤는데 자유대반점 잡탕밥. 자, 손칼국수는, 칼국수는 저기 있잖아. 법원 앞에 그 변호사회관 뒤에 보면 얼큰이 손칼국수, 얼큰이 그러니까 매콤한 거, 얼큰이 손칼국수 어, 맛있고, 만둣국은 뭐 성경만두 뭐 가면 무난하게, 예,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 성경만두, 그렇죠? 법원 앞에. 주삼정식 비슷한 걸 먹고 싶으면 뭐 세이브존에 부산 이거 비슷한 거 있거든요. 세이브존, 세이브존에서 김치찌개에다가 플러스 뭐 수제비나 아니면 수제비나 아니면 저기 그 뭐더라, 아, 두부, 또 뭐 콩국수 이렇게 먹고 싶으면 묵은정 손두부라고 법원 앞에서 묵은정 손두부도 괜찮습니다. 묵은정 손두부. 자, 홍대돈부리, 하루엔소쿠, 돈가스 이렇게 그냥 특정 무난한데, 홍대돈부리는 요리 주신 것 같아요. 요리사가 요리, 요리를 만들어서 섞어 먹지 말라고, 비벼 먹지 말라고 <laughs> 이렇게 하시는데, 요리의 프라이드를 가지고 주셔서 뭐 기분 나쁘지 않게 즐겁게 먹었고, 그 다음에 저기 그 법원에서 이렇게 뭐 어, 나머지는 뭐 정식이나 뭐 이런 거 보는 건데, 그렇죠? 뭐 법원 앞에 부대찌개 또 뭐 나쁘지 않고, 아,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제 정리를 하자면 적어도 뭐 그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적어도 일 위는 친절한 말순씨가 확실한 것 같고요. 이 위는 여기 세 개가 명랑식당, 명랑식당 이 위 주고 싶습니다. 진짜. 부동의 일, 이 위. 문정보리밥제거 오리돼지 숯불구이는 비슷비슷한데 여기는 좀 다양하게 먹고, 그쵸? 좀 조금 다 다양하고 재료가 약간 비싸고, 요거는 싼데 예, 메뉴가 제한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공동 삼 위, 그리고 여기 문정보리밥집, 오리돼지 숯불구이, 그 다음에 이렇게 동죽 손칼국수 이렇게 공동 삼 위. 삼 위 잡겠습니다. 삼 위. 삼 위. 명랑식당. 단일 메뉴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법원 쪽에, 그죠? 연동이 본가, 황삼포크, 홍대돈부리, 하루엔소쿠 이렇게 네 가지 되겠네요. 이쪽도. 그러니까 이 사오니까. 근데 이 단일 메뉴로도 이렇게 단일 메뉴 김치찌개, 주삼정식, 그죠? 홍대돈부리, 그다음에 여기에서의 돈가스들, 또 전가복, 중국 음식들 이렇게 단일 메뉴들이 들으니까, 아, 이거는 글쎄요, 이제 사 위 주겠습니다. 공동 사 위들 네 개. 저렇게 네 개. 명랑식당. 이거는 독특하게 이거는 또 빼고 특별하게 두고 같이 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제 여기가 퀄리티가 높죠. 근데 여기는 표준화된 맛을 먹죠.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이 십일 번으로 이화수 손칼국수, 이화수를 찾기도 하고, 다음에 뭐 어쨌든 이화수, 이화수 육개장, 육개장인가? 육개장이 맛있다고. 살면서 제일 맛있다고 뭐 어떤 애는 그래서 이화수 육개장. 저는 개인적으로 저기 뭐더라, 돌솥밥을 배달해줘요. 돌솥밥을. 그래서 돌솥밥을 배달해주는데 하루 돌솥밥인가? 아, 그렇죠. 전화가. 전화는 돌솥, 저는 돌밥 해갖고 저장해놨네요. 돌솥밥. 그분들도 맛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하고 이렇게 밥을 먹다 보면요, 그러니까 매일 먹어야 되니까 매일. 그러니까 재수생들이나 뭐 학생들 이렇게 보면 아침만 빼놓고 점심 매일 먹고, 어, 저녁도 매일 먹어야 되니까 여러 가지 맞춰서 하죠. 아, 김밥, 세이브존 김밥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아, 빼먹으면 안 되죠. 세이브존에서 김밥이 제일 맛있습니다. 세이브존 김밥.
세이브 전기빵, 세이브 전기빵. 그 다음에 밥은 아닌데 뭐 십사 번 하레하레라는 빵집이 있어요. 하레하레. 하레하레라는 빵집이 있는데 그 크로바 아파트 옆에 있는데 여기서 팟카스테라, 이거 제일 맛있습니다. 팟카스테라. 팟카스테라. 먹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거 빵도 맛있는 것들도 있구나. 이렇게 뭐 설명, 이렇게 먹는 거를 찍은 이유는 이제 학생들이 뭐 사주고 있나, 다들 주로 사주는 것들을 중심으로 썼습니다. 뭐, 뭐 다 우정 성도부, 성공반도 막 이렇게 가보고, 어, 부대찌개 또 자주 갔죠. 그다음에 법원 앞에 부대찌개. 그 다음에 뭐 그 도시락, 그쵸? 뭐 도시락이나, 아, 뭐 십육 번, 아, 거기 법원 앞에 본죽도 있는데 본죽, 음, 본죽에서도 자주. 근데 싫어하는 애가 있으면 못 시키게 하더라고요, 본죽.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이제 권합니다. 이제 이 친절한 말순씨도 그렇고 명랑식당 이제 잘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잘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그렇죠? 좀 이 친절한 말순씨도 잘 안 알려졌고 명랑식당도 잘 알려졌고 문정보라집도 유명하죠. 오리돼지 숯불구이도 이렇게, 이렇게 처음 가는 사람은 이렇게 이 메뉴가 맛있는지 모를 테니까. 전가복은 많이 알고 여기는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아, 그렇죠. 그다음에 연둥이 쭈꾸미 가도 뭐 오래된 건 아니에요. 이제 황삼포크도 좀 오래됐는데, 그렇죠? 나머지 그러니까 오래되지 않은 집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어, 설명드렸고, 어, 인터넷에서 전화번호 검색하셔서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잠깐만요. 배달, 배달 안 해주죠. 낮에는 한식 뷔페인데 저녁에는 고기만 팔고 낮에 가셔야 되고, 여기도 가까운 데 아니면 배달 안 되죠. 여기도 배달 안 되죠. 어이구, 여기도 배달 안 되죠. 가셔야 하는 건데. 여기는 배달해주죠. 여기도 배달 안 되는데, 여기도 배달 안 되고, 여기도 배달 안 되고, 또 배달 안 되고, 배달이 다 안 되네요. 전가복 빼놓고는. 가셔서 찾아가셔서 어, <laughs> 드셔야겠네요. 네.